밥 먹다가 깜짝 놀라 뉴스를 봤습니다. 키움의 김태훈과 삼성의 이원석 플러스 삼 라운드 지명권까지 트레이드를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밥 먹으면서 곰곰이 생각해봤죠. 이건 누가 손해보는 장사일까? 밥을 먹으면서 제가 결론을 나왔습니다. 이거는 무조건 삼성이 손해보는 장사예요. 김태훈이 지금 방어율이 뭐 높고 이원석이 타율도 좋고 홈런이 있는 거포라는 걸 떠나가지고 제가 이 트레이드가 왜 이루어졌을까부터 생각을 해보니까 삼성의 박진만 감독이 이거 제가 볼 때는 프런트에다가 큰 요구를 한번 한 것 같아. 어제 이제 두산이랑 삼성이랑 경기를 하면서 박진만 감독이 딱 생각을 한 거예요. 아, 내가 이승엽한테 선수 내내 저 이승엽의 그림자에 그리, 그늘에서 살았는데 감독까지 내가 코치하면서 감독까지 겨우 됐는데 저 새끼는 코치 한번 안 해보고 감독이 바로 돼. 게다가 더 빡치는 거는 경기 할 때마다 남의 감독이 벽화에 그려져 있어. 홈그라운드에. 이거 얼마나 기분이 나쁘냐고. 게다가 어제 두산이랑 경기까지 했는데 두산은 성적도 좋고 우리는 막 밑에서 놀아. 밑에서 이 등하고 두산은 저 위에서 삼 등하고 이거 참을 수가 없거든. 아, 내가 선수 때는 지는 거 그래도 이해했는데 이 새끼가 이제 감, 내가 드디어 감독까지 됐는데 저 새끼 때문에 내가 감독까지 잘리게 생겼어. 그러니까 야마가 확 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곰곰이 생각해봤어. 두산보다 우리가 대체 못한 게 뭘까? 문제가 뭘까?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가장 큰 문제가 불펜이야. 두산에는 정철원이도 있고 어? 함덕주도 잘하고 박치국이도 괜찮고 어? 저기는 괜찮은데 우리는 뭐 아이씨 뭐 나랑 나이 차 얼마 나지도 않는 뭐 오승환 뭐 우규민 뭐 이런 애들이 아직도 뭐 필승조에서 던져야 되니 이거 이거 쇼부가 봐지냐고. 그래가지고 생각을 해봤지. 아, 오늘 또 경기해야 되는데 두산한테 또 발리면 또 기사 나올 거고 어? 이승엽 저놈의 새끼 또 웃는 꼴 또 봐야 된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이씨 단장 찾아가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우리 불펜 좀 보강해주세요. 나 불펜 없으면 나 도저히 이거 감독 못하겠습니까? 이렇게 딱 하니까 단장이 아, 지금 바로 불펜을 어떻게 보강해요? 이렇게 해가지고 싹 살펴보니까 그나마 키움이 김태훈이 하나 데려오면은 롱릴리프로도 쓰고 그냥 얘가 엄청나게 마당새거든. 엄청나게 몸이 또 튼튼해요. 그래서 뭐 이닝 소화 능력도 엄청나. 그러니까 아, 뭐 한 이닝만 완벽하게 막는 것보다 그냥 완전 그냥 머슴 하나 들여가지고 불펜으로 써야겠다. 이런 생각으로 그냥 키움한테 넌지시 고영욱 단장한테 던져봐. 우리 김태훈 선수한테 관심 있는데 혹시 트레이드 생각 있습니까? 이렇게 딱 하니까 고영욱 단장이 어허라 걸려들었네. <laughs> 그래가지고 딱 삼성 카드를 싹 봐. 싹 보는데 아, 이거 투수 대 투수는 당연히 안 될 것 같고 타자를 싹 보는데 키움이 이제 장타력이 부족하거든. 그래가지고 이제 어, 피렐라, 구자욱, 이원석, 강민호, 오재일 이렇게 딱 카드를 봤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일단 제일 센 놈 하나 불러보는 거야. 피렐라를 데려올 수도 없고 구자욱은 연봉 줄 돈이 없으니까 이원석 사 번 타자, 어 요즘 타율도 좋고 어 좋았어. 이원석 주쇼. 이렇게 딱 하니까 삼성에서 이, 이원석이요? 어, 원석이? 원석이 사 번 타자인데? 아이 뭐 우리는 오재일도 있고 강민호도 있으니까 그래요 합시다 했는데 바로 물어버려? 어 그래?
그 게다가 삼 라운드 지명권 하나 더 주셔. 이러니까 아, 이거 좀 신데? 그러니까 어 그럼 싫으면 마쇼. 이렇게 딱 하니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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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라운드 드릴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트레이드가 갑자기 돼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딱 이 오피셜 나오고 나서 이제 딱 생각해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막 댓글에 막 다는 거야. 어? 야, 삼 할 중반 타율이랑 오 할 방어율 투수에다가 지명권까지 주는 이 호구가 다 있나? 이러면서 사람들이 막 뭐라고 해. 그러니까 갑자기 어, 이거, 이거, 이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이 들 거야. 드는데 이제 키움은 뒤에서 쪼개고 있는 거지. <laughs> 이렇게 쪼개고 있는 거야 지금. 아이고, 이게, 이게, 이게 바로 자격지심에서 나오는, 어? 트레이드 대참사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삼성이 큰 실수했어요. 키움은 손해볼 게 없어. 왜냐? 키움도 불펜이 약하긴 한데 김태훈 없다고 해가지고 뭐 크게 뭐 선수가 없는 것도 아니야. 그냥 왜냐면 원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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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로 안 좋았어. 원래 안 좋았어. 우리는 키움은 원래 불펜이 안 좋았기 때문에 별로 기대 가능성이 없어. 그런데 우리는 선발이 세단 말이야. 선발 야구하면 돼. 선발 야구하고 십구 년도처럼 불펜 머릿수로 싸우면 돼. 머릿수로. 머릿수로 조지면 돼. 어차피 타자들도 뭐 누구누구 쓰나 타율 낮은 건 똑같고 어차피 머릿수로 뭐 얘 안 되겠다 싶으면 얘 바꾸고 얘 안 되겠다 싶으면 얘 바꾸고. 옛날 십구 년 때 그랬잖아요. 한국 시리즈 때도 불펜을 뭐 한 여덟 명인가 데려갔다고. 그때처럼 벌떼 야구 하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안 그래도 우리가 장타력이 없고 홈런이 없고 그러잖아요. 이원석 하나 데려오면 중심 타선이 훨씬 살아난다고. 야, 이거 러셀에 대한 부담감도 내려지고 이정후에 대한 부담감도 내려지고 이거 개이득이거든. 이게 참을 수 없는 개이득이야. 게다가 삼 라운드 지명권까지 받으면은 이천이십사 년에 키움은 지명권이 다섯 개나 돼요. 이거 화수분 야구 또 시작하는 거야. 또 물 주고, 응? 모종 심는 거야. 그냥 얼마나 개이득이냐고요. 오늘 갑작스럽게 이렇게 영상 하나 더 만들었는데 여러분들 일 열심히 하시고 밤에 또 키움 경기에서 try.